이, 일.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이거 신사 좀 지겠.
네? 팔아요.
호그님.
애쉬요.
호그님 저 그래 뺐어요.
어? 나 정성공 맞았다.
그래 빠졌다.
파라 볼 게 없다고요?
아직 할 일이 남았어.
시간 딱 맞췄어. 않았어요.
저희 트레 말고 리퍼에서 옆에 같이 뚫어주세요. 예, 알겠습니다. 나 앞에 같이 봐줄게.
공격력을 올려드리.
왼쪽 방 가면 안 돼요? 왼쪽 방. 낙사 당하느니.
왼쪽 방이요? 네. 뭐야, 우리 호그 왜 저기 있어?
앞에 낚시한다 호그 이거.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이거면 되겠.
낚시 조심.
곧 치료해드리.
낙사. 오케이.
나 돌게. 나 따라오지 마.
고고고고고고. 킬로. 파라 끌어줄까 이거? 파라 그래 빠졌다 이거. 방백 이 초 이 초. 앞에 호그 이거. 파라 또 끌었다.
난 슈쟁의
기다리시지.
호잘. 호아 있겠는데? 땡겨줄게 이거. 파라 땡겼는데? 지붕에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와.
나 불붙었어.
나이스.
강화 중. 영웅은
갔어요. 이거 밥 있겠다. 밥 조심.
석양.
아니 그거를
뭐야?
좀 빼면서 하자. 빼면서 이거 봉고랑 리퍼 공 돌리자.
확인. 파라, 파라. 우리 파라 볼 게 없거든, 지금?
자, 다시 해볼까.
어?
아.
우린데 빼면서 하자려 했는데. 이거 부활 안 되죠? 밥 있겠다.
밥 빨리 가는 중.
이거 방벽 녹이자.
응급처치 완료.
봉고 깨고. 봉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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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고. 나이스. 애쉬 반. 애쉬 반인데?
끝나지 않았어요.
앞에 좀 깔아줄까 봐. 이거 파라 뒤에.
방 안에 이거 끌 수 있나? 꼼짝만 한 번만.
혼자만 없어. 풀링 없어. 풀링 없어.
이거 호그.
호그 끌어줄게. 삼 초, 이 초, 일 초. 안 되겠는데 이거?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 적을 쫓아주세요. 고마워요.
그럼 뒤에서 하자. 방벽 끼고.
파라 포화 있다 또. 파라 포화 있다 말했다. 폴링 십 가능.
그래 빠졌어.
파라 파, 파라 끌어줄게 이거.
일어나세요.
오리사 케어 가능?
아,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나이스 컷. 이거 정면 보자. 정면 정면.
나 불붙었어.
호구 호구 호구.
이거면 되게.
일 라운드 승리.
석양이 진다. 들어. 편히 쉬어라.
점수 일 대 영.
처리해버리자.
뭐 치료해드릴게요. 늘 그랬듯이.
이거 신세를 졌군. 알겠다.
오, 사, 삼,
알겠어. 알겠다.
일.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바로 오른쪽이죠? 왼쪽 아니죠?
네네네. 아, 오리사 너무 느리다.
애쉬 그대로.
애쉬 맥 시그마. 애쉬 맥 시그마. 호그. 끌어줄게 이거.
어.
사 초. 뒤에 뒤에 뒤에.
거점이 활성화되어
아, 애쉬 개핀데.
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.
애쉬 좀 애쉬 좀. 메르시님 애쉬 좀. 나이스. 모이라 개피.
기다리시지.
끌어줄게 이거. 나이스. 이거 아- 앞에 입구 좀 쪼아도 될 것 같은데. 안 주고? 나이스.
나 이 층.
네.
나 궁 있어요. 궁 있어요.
애쉬 왼쪽. 살짝 애쉬 견제되나 이거?
사격 솜씨는 내가 늘 한 수 위였지.
이거 정면 푸시 되나 이거? 풀링 십 가능. 방벽 사 초 사 초 방벽 사 초.
기다려 기다려.
이거 본거 모이라 가자.
끄다.
모이라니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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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석양, 석양이 진다. 들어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미안해.
우와 지금 모이라 계신가? 살짝만 뒤로, 살짝만 뒤로.
자살한 것 같은데? 자살했어, 자살했어.
모이라님 뒤에 계신데.
네네, 방벽 까졌다.
왼쪽 리퍼. 방벽 이 초, 이 초.
그래, 빠져주고.
치울 쓰레기라면 내가 치우는 게 낫지.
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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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와 미쳤다 이거 딜. 와 딜 미친.
입니다.
저 힐 되는다?
꼼짝 말라.
이거 상대 리퍼 궁 쓰기 전에 끝나려나?
아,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
기다리시지.
최고의 플레이.